숨 쉴 때마다 하나님을 찬양하듯이 찬양하듯이 나의 숨을 담은 비눗방울 하나님께. 자, 어떻게 했죠? 라바슈. 기억나죠? 저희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후하고 하나 둘 셋. 반복 한 번 더. 예수님 사랑이 넘쳐 넘쳐 예수님 축복이 흘러 흘러 예수님 은혜가 은혜가 가득 가득 당신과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한 번 더. 어? 당신과 함께 하길 원해요. 한 번 더 제일 세게. 당신과 물과 같이 세상을 변화시키는 주의 자녀 되리라. 네.
어, 예배는, 예배는 우리가 드리는데 그럼 우리는 누구예요? 예수님? 사람? 하나님을 고백하고 하나님을 믿고 따르는 제자. 그렇죠. 자, 이 시간에 이제 누가 예배를 드리는지 그리고 어떻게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되는지에 대해서 함께 일단 나누도록 할게요. 자, 보면은 초원이 있죠. 뭐가 있어요? 초원이 있고 산도 있고. 오, 맞았어요. 이쪽 왼쪽에 보이는 왼쪽에 보이는 거는 여기는 몽골이고, 자, 여기는 어딜까요? 자, 여기는 국가가 나옵니다. 국가를 보고 한번 맞춰보세요. 자, 자, 요 국기, 요 국기 혹시 알아요? 요 국기? 남아공. 오, 맞아요. 오, 대단한데? 근데 여기 어, 좀 졸았나 봐요. 그걸 만들면서. 원래는 남아공이 위아래 바뀌어야 됩니다. 그리고 자, 여기 왼쪽에는 딱 봐도 어디다? 몽골이다. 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사람들은 우리나라 사람들뿐만 아니라 남아프리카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도 있고, 저 왼쪽에 있는 몽골에 있는 사람들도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낮은 자를 높여주시고 아름다운 하늘나라 허락하시고 내 모든 것 예비하시네.
영광을 보내 가운데서 하다 보니까 건축 혹시 주보에 있는 찬양으로 할 수 있어? 미안하다. 어쩐지 내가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God bless you. God bless you. 축복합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예배 드릴 수 있도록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고 한 주간 친구들 잘 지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교회 끝나고 맛있는 거 먹으러 갈 때도 다 같이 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모든 친구들도 다음 주에 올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자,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주보, 주보를 다 펼치시고 오늘 하나님 말씀 잠언 십오 장 일 절부터 오 절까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큰 소리로 함께 하나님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부드러운 대답은 분노를 가라앉히지만 거친 말은 화를 돋운다. 지혜로운 사람의 혀는 조...
어, 여러분 예능을 자주 보나요? 우리 예능 잘 안 봐요? 어, 고, 뭐 고등학생들은 너무 바빠서 못 보기도 하고, 어, 어, 예능 안 볼 수도 있죠. 전사님은 어렸을 때, 어, 요즘은 여러분 유튜브로 뭐 예를 들어서 인스타나 유튜브나 이런 게 있기 때문에 어, 볼거리가 많지만 전사님 시절에는 티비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항상 가족들끼리 모여서 티비를 보면서 예능을 보곤 했어요. 일박 이일도 보고 무한도전도 보고 러닝맨도 보고 다양하게 봤어요. 어, 지금도 가끔은 그때가 그리워서 유튜브로 가끔 보기도 합니다. 이런 예능을 보면 두 명의 대단한 엠씨가 나옵니다. 여러분 혹시 알고 있나요? 누군지? 보통은 자기 자신이 하고 싶은 이야기를 많이 합니다. 어, 왜냐하면 그게 더 재미있고 더 잘 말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선생님 지난주에도 말했지만 사람은 누구나 자기가 옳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다른 사람에게 흘려보내는 것이 아니라, 예를 들어서 전사님 지금도 여러분을 위해서 말을 하고 있죠. 잘 들어줘요. 네. 특히 말씀을 들으면서 마음에 간직해서 말의 힘, 말씀의 힘을 받으면서 그 힘을 보여주고 그 힘을 표현하는 청소년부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대한 내용들을 꼭 기억해서 삶 속에서 표현해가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고, 오늘 말씀대로 말을 또 아름답게 하면서 살아가는, 그리고 그 아름다움을 표현하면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우리 청소년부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르신 그바 마다 크신 사랑 새겨놓았네.
열한 시 전에 가장 많은 인원들이 모인 그런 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숫자로 많이 왔고, 아, 이것이 단지 고기의 힘이 아니리라 <laughs> 믿습니다. 그리고 구월 둘째 주부터, 아니 구월부터는 우리가 성경 필사를 시작할 거예요. 너무 거대하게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선생님이 따르시는, 그 하는, 하는 대로 끝나고 분반 시간에 짧게 조금씩 할 거니까, 아, 이제 필사의 은혜가 또 있으니까 우리가 다 함께 이렇게 정성스럽게 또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